이 마을 사람들은 1년 365일 송네 피오르를 보고 있겠네, 전망이.
아마 지겨울걸? <laughs>
<laughs> 와. 수영도 즐기는데?
어디?
봤어?
오, 수영도 하네.
수영 즐기고 있는 거 봤어? 피오르 따라서 지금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멋지다. 이런 데 가면 그래도 좋겠다. 구경.
그러니까.
이야. 말이 안 나오네, 말이.
<laughs> 여기가 송네 피오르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가스테인 전망대 가는 길이 너무 멋집니다.
와, 씨.
완전 절벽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플롬에 있는 스테가스테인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 여기는 송네 피오르를 조망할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전망대입니다. 아, 진짜 멋지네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여기서부터 사진을 많이 찍죠. 정말 멋지네요. 아, 사람들 구경만 해도 아주 스릴 있고 멋집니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와, 여기가 송네 피오르입니다. 송네 피오르가 노르웨이에서 제일 길고 깊은 피오르라고 해요. 최장 길이가 204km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피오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와, 압도됩니다. 압도돼. 지금 저 밑에 가고 있는 유람선 보이시나요? 유람선이 가까이 봤을 때 엄청 큰데 이 웅장함의 가운데 있는 저 유람선은 장난감 같이 보여요. 와, 엄청납니다. 요 아래 보이는 마을이 플롬이라는 마을이에요. 진짜 높은 곳에 올라왔거든요. 길이 꼬불꼬불 한 40분 운전을 해서 올라왔는데 그 가치가 있는 듯해요. 여기 송네 피오르를 조망할 수 있는 플롬 스테가스테인, 여러분 꼭 한번 와보세요. 너무 좋아요. 어땠나요?
아, 너무 멋있어요.
<laughs>
너무 웅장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거대했어요, 정말.
아이고, 그죠. 위에 높은 전망대를 올라오니까 깊이감이 더 느껴지고.
그리고 표로하고 구름하고 환상적이 좋아.
맞아. 여기 올라와야지만 알 수 있는 거.
맞아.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내려오다가 중간에 view가 너무 예뻐서 또 세웠습니다. 아이고, 여기 view는 온전히 우리의 view입니다. 사람도 많이 없고. 와, 요 밑에는 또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 요 마을이 플롬이라는 마을이에요.
쫙 쫙 그쪽까지.
저기 끝에 페리가 보이시나요? 저 끝에서 출발해서 요 피오르를 따라서 저기 협곡을 지나서 구두방겐까지 가는 게 페리 코스입니다.
구두방개.
한 2시간, 2시간 배를 타고 가는 코스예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해요. 출발을 플롬에서도 하고 구두방겐에서도 하고.
그걸 제일 많이 이용해. 왜 그러냐면 여기 주민들이 왔다 갔다 하는 되기 때문에.
응.
Things I want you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I'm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어우, 시원해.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노르웨이 주차권 카드 결제하는 겁니다. 시간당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신용카드. 이게 1시간에 40크로네 해서 1시간 끊었습니다.
응.
저희는 노르웨이 플롬이라는 데를 왔습니다. 여기 1시간 주차를 했고요. 한 5,200원 정도 시간당 1시간 정도 돌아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나가면서 봤는데 실제 와서 보니 더 크네요. <laughs> 황금 조팝이랑 어우러진 페리입니다. 아주 큰 유람선이네요. <laughs> 와, 백고동 소리도.
간다, 간다. 출발한다.
간다. 진짜네?
진짜 간다.
이야. 계속 정박해 있다가 크루즈가 이제 떠납니다. 어디로 떠날까? 와.
아, 저기 보니까 플롬에서 구두방겐까지
시간표 나와 있대.
이쪽에서 타고.
우리는 차를 가져온 관계로 맥주는 패스.
정말 깊이가 얼마나 이래. 저 큰 페리가.
송네 피오르가 제일 깊다잖아. 노르웨이 피오르 중에서. 그러니까 저 큰 페리가 여기 정박을 하는 거야.
근데?
와, 이 view도 끝내줍니다. 아우, 진짜 여유롭고 보기 좋다. 그지? 지금 시간이 한 6시 한 15분 정도 됐거든요. 아유, 한가롭게 즐기는 모습들이 참 보기 좋습니다.
플롬이라는 도시도 너무 좋네요. 와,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노르웨이.
<laughs> 그냥 웃지요? 좋아. <laughs>
너무 평화롭지 않습니까? 잔디 위에 누워서.
한번 누워보실래요? <laughs> 이제 풀물 들었다. <laughs>
에헤, 젖었네. 에헤. <laughs> 재밌게 보시네.
이제는 플롬 왔으니까 이제 어디로 갑니까?
구두방겐으로 가봅시다.
그럽시다.
네, 일찍 먹고 잡시다.
트롤퉁가 가려면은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돼요.
맞아. 내일 날씨 좋기만을 빌어봅니다. 저기 옷들도 세일해서 많이 판다. 그지?
패딩들.
아, 예쁘다. 바이킹 소품들도 있어. <laughs> 저희는 노르웨이 플롬에 있는 대형 의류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의류뿐만이 아니라 다 있네요. 소품들이. 가방도 있고 여러 가지 상품들을 파네요. 자, 뭐 샀어요?
아, 티 하나 샀어요.
노르웨이 티.
노르웨이 티 이뻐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마음에 들어 합니다. 예쁘지요?
이뻐요.
사이즈 찾아줘서 이거 하나랑 마그넷 두 개랑 쇼핑하고 갑니다. 마음에 듭니까?
예, 마음에 듭니다.
내일 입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내일은 안 되겠다. 내일은 트레킹 해야 되니까.
내일 땀 뻘뻘 흘려야 돼요. 8시간.
얼른 갑시다. 아이고, 똥 푸는 기계, 똥 푸는 차네. <laughs> 그래, 저기 해결해야지, 어떡해.
야, 저기 물, 저 날리는 거 봐죠.
오! 구두방겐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구두방겐에 구두가 있을까요?
없지요.
아, 그래요.
여기서도 송네 피오르 페리를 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플롬까지. <laughs> 와, 우리
기가 차네. 이야, 우리나라 이런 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구드방겐은 차로 슬쩍 보고 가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일어나야 돼서 가서 밥도 먹어야 되고.
우리 캠핑장 캐빈에 앉아갖고 보는 게 더 멋있겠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봅시다. 아유, 한 바퀴 빽 돌고 왔더니 여기는 이제 저녁 먹고 휴식 시간이네요. 탁구도 치고 아이들하고 축구도 하고 좋습니다. 지금 아우, 해가 없어서 시원하고 아주 좋습니다.
야, 바람 많이 분다. 내일 진짜 비가 오긴 올란가 봐.
저희는 도착하고 구경을 잘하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우리 여기서 보는 폭포 view가 그냥 전망이 끝내준다.
야, 돌아가도 진짜 기억이 오래 남는.
앞에 잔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초록초록하고 view가 진짜 최고다 최고. 잘 잡았네. 와서 보니 지금까지 숙소 중에서는 내부를 떠나서
제일 좋지.
주변 환경으로서는 최고입니다. 최고. 구드방겐 캠핑장 추천드립니다.
텐트 밖에 유러?
오늘 저녁은 파스타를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난
우리 같이 늦게 도착한 사람도 있네. 어디 가면 늦게 도착한 사람도 있어.
응?
신기하다. 이 사람 빠지네 이제.
걷다가 이쪽이지? 아.
구름이 예술인데?